지입차량 운전기사의 운송 중 사망사고에 대하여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에 대하여 알아보자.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개인 사업주 또는 경영책임자 등은 종사자의 안전 및 보건을 확보할 의무가 있으며 중대재해처벌법상 종사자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와 도급, 용역, 위탁 등 계약의 형식에 관계없이 그 사업의 수행을 위하여 대가를 목적으로 노무를 제공하는 자와 사업이 여러 차례의 도급에 따라 행하여지는 경우에는 각 단계의 수급인 및 수급인과 가목 또는 남목의 관계가 있는 자가 근로자에 해당된다. 지입차주는 도급, 용역, 위탁 등 계약의 형식에 관계없이 그 사업의 수행을 위하여 대가를 목적으로 노무를 제공하는 자에 해당하므로 수급인의 지입차주는 중대재해처벌법 다목의 종사자로 판단된다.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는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재해를 전제로 하므로 업무상 이동 중 교통사고가 산업안전보건법 산업재해인지에 따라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가 결정된다. 통상 운송 업무 종사자의 교통사고는 업무 수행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업무의 속성상 정형적, 사전적으로 정해진 업무 수행에서 발생한 재해에 해당한다고 보아 산업재해에 해당하는 것으로 본다. 중대재해처벌법 단서에 의하면 도급, 용역, 위탁 등을 행한 경우 개인 사업주 또는 경영책임자 등이 제삼자의 종사자에 대해서도 안전 및 보건을 확보할 의무는 있지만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이 그 시설, 장비, 장소 등에 대하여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책임이 있는 경우에 한정한다. 통상 운송 도중의 장소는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의 실질적 지배, 운영, 관리상 책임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시설, 장비인 지입 차량에 관해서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의 실질적 지배, 운영, 관리상 책임이 인정되는지와 함께 개별적인 사례에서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토대로 판단해야 한다.